중고월드 내가 사기당했다, 범인 잡아달라, 이게 보통 하루에 몇 건이나 되나요?
많게는 뭐 열 건, 스무 건까지 받아본 적이 있어요. 삼백 건에서 오백 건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와.
그럼 그 사이버 팀의 직원분 몇 명이죠?
저희 여섯 명이 있습니다.
여, 여섯 명이요?
네.
삼백 나누기 육 하면 얼마예요?
오십.
왜 이렇게 느리죠? <laughs> 한 사람이 한 달에 오십 건을, 오십 명의 피해자를 케어해야 된다는 건데 오십 명의 범인을 잡아야 한다는 의미고,
최소.
어허.
그럼 한 건 해결하는 데는 보통 얼마나
짧게는 한 달, 길게는 세 달 가까이도 소요가 돼요.
시간이 그렇게 많이 소요되는 그게 이유가 있을까요?
피해자분께서 주시는 단서를 근거로 수사를 해야 하는데 통신사나 뭐 은행에다가 요청을 할 때 저희가 판사가 주는 영장을 가지고 요청을 해요. 그런데 이 영장이 나오는 과정에서 시간이 굉장히 많이 소요가 되고 있어요.
그게 있어야지만 이제 열람이 가능한
아.
그렇죠.
그렇죠, 그렇죠.
거구나.
법적으로
합법적으로 수사를 할 수 있는 근거는 영장이기 때문에
피해를 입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
저희 경찰을 굉장히 두려워하시는 경우가 많으세요. 그러니까 시민들에게 좀 더 가까이 다가오고자 사이버 안전국이라는 홈페이지에 신고 접수하는 공간이 있어요.
어.
예, 예.
그곳에 상담글을 작성해 주시면 전화를 드려요. 전화를 드려 상담도 해드리고 필요하시다면 내방을 하셔서 신고 접수할 수 있는 방법을 도와드립니다.